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네, 오늘은 사월 오일 식목일입니다. 오늘 한 그루의 나무를 심어, 심으셨나요? 아니면 씨를 뿌리셨나요? 아, 저는 오늘 한 그루의 나무를 심고 씨를 뿌렸습니다. 저희 저번에 그 강원도 산지 쪽에, 그쪽에 많은 그 산불로 인해서 많은 피해가 있었는데요. 여의도 면적이 엄청난 몇 배로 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정말 그 농부가 씨를 뿌리듯이 간절한 마음으로 씨를 뿌리고 또, 어, 그 기다리는 간절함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성공은 그거, 성공은 그거와 마찬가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오늘 왜 그런 말을 더 하냐면요. 아, 저는 농부, 그 농사를 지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태어나서, 어, 머리털 나서도 <laughs> 제가 오십 년, 오십 년을 살아오면서, 어, 지금까지 저는 농사라는 거는 생각지도 않고 제가 뭐 씨를 뿌린다거나 그런 건 생각을 안 했고, 그냥 막연하게 티비를 보, 티비에서 나오는 다큐나 이런 모든 것을 보면서 그냥 씨만 뿌리면 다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성공도, 어, 그냥 성공도 바로 그냥 내가 투자를 하면 바로 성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착각이고 오산이었음을 오늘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 아, 농부가 정말 씨를 뿌리고 나서 그 씨를 걷어들, 그 열매를 걷어들이는까지 걸리는 시간, 그 시간과 그리고 투자, 이런 모든 전반적인 일들을 참 오늘 그 과정을 겪어오면서, 아, 성공도 이게, 성공도 이런 과정을 겪어야만, 어, 겪어야만, 어, 이루어지는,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저희가 성공하기 위해서 학원을 외치는 것처럼, 네, 시-, 농부가 씨를 뿌리면서 그 씨를 뿌리면서 그 정성껏 걷어들이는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그런 오늘 그런 마음이 또 드니까 또 새롭게 저를 다지는 마음이 되었습니다. 어, 정, 그, 저는 그냥 진짜 씨만 뿌리면 되는 줄 알았어요. 오늘 제가 이렇게 농부 얘기를 시작을 한 거는, 어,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로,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음, 땅에, 땅이, 어, 이제 땅에 이제 농사를 짓, 농부, 이제 농사를 짓고 씨를 뿌리기 위해서는 땅을 먼저 다집니다. 다지고 돌도 골도 골라내고, 어, 돌도 골라내고 이제 좋은 땅을, 좋은 흙토, 흙, 좋은 땅이 되기 위해서 비료도 주고 또 비료 준 다음에 또 자연, 그러니까 농약도 요새는 옛날에는 물을 뿌리는 걸로 봤는데 지금은 어, 굼벵이를 먹는 그 농약에서 자연산 농약을 뿌리더라고요. 이렇게 밭에 뿌리고 비료도 뿌리고 그걸 뿌리고 나면 저는 바로 씨앗을 뿌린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그걸 또 큰 트랙터 같은 게 와서 또 그걸 밭을 또 뒤집어 뒤, 뒤집어 엎기를 한 두어 번 한 다음에 그러고 나서 또 돌이 또 올라오면 또 골라서 또 밖으로 다 내보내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고 끝난 게 아닙니다. 그러고 나서 밭을 가르는, 예전에는 그 소가 쟁기 그 뒤에다 그 꽂고 이렇게 그 밭을 모양을 모양을 벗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기계로 하더라고요. 기계가 정말 빨리 어 그냥 단 몇 시간 만에 기계로 만들어 버리더라고요. 몇 시간? 어, 그 밭에 따라서 뭐 몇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뭐 한 삼십 분 만에 만들 수 있는데 그 모양을 따라서 이렇게 어, 십일자 모양을 만들어요. 그렇게 만든 다음에 이제 호미를, 그러니까 호미 아니고 곡괭이를 써서 그 밭을 모양을 만듭니다. 모양을 만들어서 그, 그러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위에 어, 또 검정 비닐을 또 뒤집어 씌웁니다. 이건 이제 밭에서 이렇게 농, 이렇게, 음, 이렇게 밭에서 이렇게 검정 거를 쓰면 그걸 왜 씌우냐면 어, 잡초들이 자라나지 않는 거를, 그러니까 잡초들이 자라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 그 기계를 사용해서 예전에는 어, 그거를 사람이 일일이 돌돌 어, 말아서 검, 이게 전을 쌌는데 지금은 어, 기계가 있더라고요. 기계가 그 뭐야, 기계로 저희가 이제 밭을 이렇게 골라주면 이제 곡괭이로 골라주면 이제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또 호미로 그 비닐이 날아가지 않게 또 비닐을 또 고정을 시켜주고요. 그러고 나서 어 이제 요새는 비닐도 구멍이 뚫려 있더라고요. 그 뚫려 있는 구멍에 네, 이렇게 거기에 또 음, 구멍, 구멍 속에다가 이제 씨를 뿌리는 거예요. 근데 그 씨를 뿌리는데 그냥 뿌리는 게 아니라 그 씨도 호미로 파든지 삽으로 파든지 파서 그곳에 모종을 심, 모종을 심고, 모종만 심는 게 아니라 어, 모종 심기 전에 또 물을 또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모종을 심고 배추를 심게 한다. 배추가, 배추는 한 삼 개월 정도 걸리더라고요.
이제 여름 배추 유월 달에, 오늘 이제 사월에 심었으니까 한 사, 삼월에 심었, 사월에 심었으니까 유월 달에 먹을 수 있는 배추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사이에 또 가만히 있냐? 그러지 않습니다. 그 사이에 또 배추에, 어, 또 솎아주고 배추가 또 잘 자라게 막걸리를 준다든가 뭐 이렇게 다양한 행동을 하고 나서 좋은 물을 주고 또 좋은 태양과 물과 그리고 또 농부가 또 그 옆에 주변에 다 따주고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어 정말 채소가 또 자라고요. 또 오늘 이렇게 감자를 심었는데 그 감자를 열어, 감자를 열 때도 십 센티미터 그냥 심으면 안 되고 또 깊게 심어서 십 센티미터 해서 흙으로 덮어주고 덮은, 덮고 나서 또, 어, 또 정말 물도 줘야 되고 또 햇빛도 쬐야 되고 이렇게 다양한, 그러니까 다양한 이렇게 하면서 저는 바로 이렇게 씨만 뿌리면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과정들을 겪어야 되는 게, 어, 겪어야만 좋은 채소를 얻을 수 있고 좋은 곡식이나 이런, 그러니까 이런 내가 얻을 수 있는 이런 감자나 뭐 고구마나 이런 모든 것을 할 수, 얻을 수 있더라고요. 그거를 얻기까지 걸리는 과정이 어떤 때는 삼 개월, 어떤 때는 육 개월, 어떤 때는 사 개월. 이 지금 하고 있는 제가 인셀덤 사업도 그런, 그런 과정이 필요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어, 누구나 와서 바로 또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저희는 한 삼 개월 정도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백 일의 집중을 통해 삼 개월, 그러니까 백 일의 집중을 통해서, 어, 저희 의식적 그 체계도 보면 의식이 전환되고 또 나의 사고며 그리고 나의 행동이며 습관이 전환되는 시점이 백 일이라고 합니다. 이 백 일 동안 하, 똑같은 일을 매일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다 보면 성공의 길은 멀지 않다고 봅니다. 근데 오늘 제가 이, 이 씨를 뿌리고 농부의 마음이 되어서 이렇게 해보니까 단순히 씨만 뿌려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씨를 뿌리는 과정이 굉장히, 어, 디테일하더라고요. 어, 어떤 사람은 씨를 뿌려야 되고 어떤 사람은 곡괭이질도 해야 되고 이 많은 과정들이 바로, 어, 성공의 과정하고 똑같다고 저는 정말, 어, 얘기를 할 수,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성공도 이렇게 백 일 과정을 통해서 투자하고, 또 우리 사업은 특히나 얼굴을 만드는 사업이지 않습니까? 저도 열심히 얼굴을 만들어서, 어, 제 얼굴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며 또 많은 사람들이 저희 하-, 화장품에, 인셀덤 화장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물어봅니다. 어떻게 하면 너처럼 될 수 있냐? 그리고 저처럼 쓰라고 얘기합니다. 어, 정말 저희 화장품은 인셀덤 말 그대로 세, 진피 세포 속으로라는 이름을 가지고 저희가, 어, 출시된 그런 목적을 가지고, 그런 목적을 가지고 나온 이 제품이기 때문에, 어, 일반 화장품인데 화장품이 아닌 화장품, 네, 결국은 화장품이죠. 근데, 어, 얼굴을 보고 그냥 제 얼굴만 보고도 화장품이 팔려나가는, 네, 그런 화장품. 그래서 참 멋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화장품을 만나고 또 성공의 멘토, 삶의 멘토, 우리 김기춘 수석 대표님과 최백현 대표님을 만나서 정, 어, 인생이 바뀌어가고 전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저는 또 우주 최강팀의 양수미 전장님을 만나서 저는, 어, 인생의 바-, 전환점이 확 바뀌었죠. 예전에, 어, 정말 아이들만 가르쳤던 그냥 소소한, 어, 그냥 작은 사-, 작은 그냥 선생님으로 살다가 지금은, 어, 정말 대범해지고 파트너가 생기고 정말 멋지게 펼칠 수 있는 그런, 어, 여성 씨이오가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유튜브를 찍는 그 자체만 해도 저는 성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성공자가 되어가고 있고 선한 부자가 되어가고 있고, 어, 저는 마음이, 심장이, 가슴이 뜁니다. 어, 저와 함께 파트너와 또 오늘도 정말, 어, 그곳에 있었지만 또 소통을 하고, 또 저희는 또 모바일로 사업이 진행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제가 그곳에 있었지만 또 주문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제, 또 저, 어, 또 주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그 사용을 하면서 너무 좋다는 또 평을 받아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어, 그래서 인셀덤 사업이 조금 더 쉬웠던 게, 저희가 물건을 갖다 해서 쭈르르 갖다 주는 게 아니라 모바일로 주문을 하면 바로 집까지 방문해 주는 정말 후원 방문 판매 회사, 어, 리만 코리아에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듯, 어, 성공은 농부의 씨앗처럼 이렇게 씨를 뿌리는 간절함으로 뿌린다면 정말, 어, 여-, 어, 성공 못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에, 어, 인생의 전환점을 혹시 있으셨나요? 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가지셨나요? 어, 여러분의 인생에 정말 성공의 길잡이, 그리고 어, 또 선한 부자가 되는 방법을 우리는 어, 늘 추구하고 또 함께하고자 합니다. 어, 농부의 마음처럼 씨를, 씨앗을 뿌린다면 성공 못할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성공, 투자, 반복, 연습만 잘한다면, 어, 잘한다면 우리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인셀덤 사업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의 멘토가 늘 있기를 응원합니다. 저는 어, 정말 멋진 분들이 또 좋은 분들이 항상 옆에 있어서 저에게 어, 아낌없는 조언과 또 아낌없는 채찍을 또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여기 이곳에서 예쁘다는 소리를 참 많이 들어서 너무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행복한 일에 함께 또 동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늦은 시간이지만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오늘도 늦었지만 그래도 인셀덤 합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